빠친코 누가 자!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빠친코 못 참지! 황금! 실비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.
아, 어떡하지? 근데 이거 못 깰 수도 있긴 해. 아, 몰라. 슈 따이! 따이? 존나 세다. 어? 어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몰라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좋습니다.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.
난 내 조합이 마음에 쏙 드네.
오, 하지 마라. 어, 캐는 깬 듯.
하수인들이 제
따잇! 미친 지대복사. 지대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뽀로로? 따잇!
아주 좋습니다.
따잇! 오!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까지 미쳤다. 따잇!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따잇! 따잇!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따잇! 어? 이게 맞는 것 같긴 해.
내가 처음 출항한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What? 엔도라 덱이라고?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어? 잠깐만.
전설이 불끈 솟는군요.
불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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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치 잠깐만. 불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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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치. 아, 잠깐 잠깐 잠깐. 아, 잠깐 잠깐 잠깐. 내 상황 잠깐 잠깐 잠깐. 아, 빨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. 아, 빨빨빨빨빨빨. 아, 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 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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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잠깐. 아라라라라라 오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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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오, 잠깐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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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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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라라라라라라라, 와라라라라라, 와라라라라라, 와라라라라, 와라라라. 오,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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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잠깐, 잠깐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야, 그거 찾아야 돼, 그거, 그거, 그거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저걸로 만족하자, 그냥. 일단, 일단, 일단 저거 쓰자, 저거, 저거. 일단 이거, 이거 쓰자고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오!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내는 어디 갔지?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내려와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내려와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시간이 없어. 안 돼! 빨리 나와야 돼! 사골드를 남겨야 되는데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 일단 저거, 저거, 요거 써놓을까? 맞다.
얘를 그냥 쳐내야겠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거를 쳐내고.
중이야. 그냥 몸 푸는 중이야. 미래는 지금이다. 내 취향은 금지, 내 모자에 골드.
오케이. 아, 드라카리가 안 나네.
내려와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 드라카리 하나만.
전설 카드는 언제나 옳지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오이라? 필요 없어. 드라카리. 오, 잠깐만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고 계십니다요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일단 팔아봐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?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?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
<laughs> 아, 몰라, 나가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가보자! <laughs> 한 마리도 못 잡나? 독수가 있긴 하네. 한 마리 잡았다. 지지.